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소싱을 통한 가정 내 요리 감소, 많은 이점이 있다.
아웃소싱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외식, 배달, 밀키트.
자, 아웃은 바깥이지요.
네.
sourcing은 원천이지.
네.
원천을 바깥에서 가져오는 거야. 근데 요새는 이 아웃소싱이 음식뿐만 아니라 내가 집에서 요리 안 해. 그리고 뭐 해요? 나가서 먹어요. 이게 또 아웃소싱이에요. 배달을 시켜. 내가 요리 안 하는 거잖아. 이게 아웃소싱이거든. 근데 이제 영상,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이런 그 KBS나 MBC나 뭐 SBS 뭐 드라마 같은 거 하잖아.
네.
옛날엔 다 누가 제작했어?
음,
아니, 방송사 제작국에서 하잖아.
네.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아웃소싱을 해요.
음,
그래서 기획사에다가 드라마를 맡겨. 얼마짜리 만들어줘 이렇게.
네.
그러니까 요새는 그쪽 분야도 아웃소싱을 많이 하는 시대가 됐어요. 자, 내용 요약 1번 무슨 얘기라고요?
생물 인류학자 랭엄은 요리가 인간의 정체성과 문화에 중요하다고 말했고, 우리 시대의 가정 내 요리는 상당히 감소해 왔다.
2번,
요리를 기업에 아웃소싱함으로써 생긴 요리의 감소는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
3번.
음식 준비에 대해 여성이 부담하고 있었던 전적인 책임으로부터의 해방뿐 아니라 가정 내 수많은 갈등도 막아주었다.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큰돈과 요리 지식이 없어도 다양한 식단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뭐 다 그 체감대로 느껴지는 거죠? 자, Central to
뭐뭐에 가장 중요한.
biological anthropologist
생물 인류학자.
stand to reason.
뭐뭇은 당연하다.
자, reason이 원래 이성, 합리성 그런 거잖아, 그렇지? 그 옆에 서 있는 거니까 당연하다 그런 뜻입니다. Outsource of A to B.
B에 위탁하다.
여기 이제 그냥 outsource A to B가 아니라 outsource of가 들어간다는 거 조금 조심해야 될 어휘고요. Relieve A of B는
A에서 B를 덜어내다.
exclusive responsibility는 exclusive는 무슨 뜻이에요?
전적인 책임. 어,
Exclusive는 배타적인 그런 얘기지.
음,
다른 것들은 다 제외해. 안 시켜. 다 내가 책임지는 거야. 그래서 전적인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Head up 그러면
피하다, 진로를 바꾸다.
자, head on 그러면 가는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거지, 그치? Off는 이탈이야, 이탈. 피하다, 진로를 바꾸다. Be bound to는 spark.
반드시 뭐뭐하다.
는 overscheduled.
폭발시키다. 분주한.
이것도 뭐 충분히 이해하죠. 스케줄이 과도한 거지, 그치?
네.
Substantially는 오케이.
상당히.
가주어 진주어 나온 구문입니다. That 이하는 stands to reason. 아까 stands to reason은 당연하다 그랬지, 그치?
네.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됩니다. The outsourcing of much of the work of cooking to corporations. Has 앞에 마지막 단어가 또 복수형이잖아요.
네.
아까 우리가 outsourcing of A to B라 그랬지. 그럼 여기 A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 Much of the work of cooking이지.
네.
요리에 관한 많은 일, A를 요리에 관한 많은 일들을 B에 위탁하다, 아웃소싱하다, corporations, 회사에 맡기는 것. 이것이 A에게서 B를 덜어주었다 그런 얘기지. 내용 이해되지요?
네.
연결사 what의 쓰임 다 알고 있지요? 것이라고 해석한다고 그랬지요? 불완전한 문장인데 선행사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Has traditionally been their exclusive responsibility for 땡땡. 자, 땡땡에 대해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그들의 전적인 책임이었던 것. 그것으로부터의 해방이지.
네.
우리 큰아들의 와이프, 내 며느리는 땡 잡았어요. 우린 제사가 없어.
음,
그래서 뭐 그런 날 와서 뭐 음식 만들고 이게 없어. 우리 명절 때도 음식을 안 해. 다 나가서 먹어요.
음,
그래서 아무것도 손댈 게 없어. 고생스러운 게 하나도 없지. 대부분의 많은 집들에서는 명절 때 되거나 그러면 막 요리 많이 하잖아, 음식 같은 거.
네.
너희 또 하나?
조용히 해요.
해?
네.
너희는? 아마도 너희는? 할걸요? 다 남 얘기, 너 딴 집에서 사냐? <laughs> 어? 딴 집에서 사냐? 하여튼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아웃소싱 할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친척들이 다 모이고 하다 보니까 그 집에 있는 사람이 혼자 탁 준비하는 거야.
네.
나중에 온 사람들은 이제 뭐 일부는 이렇게 좀 고생하셨다고 돈도 드리고 이제 하긴 하지만 어쨌든 돈으로 다 커버가 안 될 만큼 굉장히 힘든 전적인 여성들의 몫이었던 시절이 있었지요.
네.
자, 분사구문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라고 그랬지, 그렇죠?
네.
자, 여기 지금 조심할 거 다 make 나왔지.
네.
Make는 항상 make A, B잖아요. A를 B가 되게 하다 그랬습니다. 그걸 더 쉽게 만들어 주면서 그랬는데 여기 it는 가목적어고 뒤에 나와 있는 건 to부정사지.
네.
To부정사가 진목적어지요.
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easier라고 하는 형용사가 이어줄 수 없으니까 전치사가 들어간 거지.
네.
뭘 조심해라? 어? 이거 making 사역동사인데 왜 뒤에 to부정사 나왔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make가 사역동사가 돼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는 목적 보어 자리예요. 가목적어, 진목적어 형태로 나오는 to부정사는 얼마든지 사역동사 뒤에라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더 쉽게 만들어주면서 뭘 쉽게 만들어줘요? 집 바깥에서 일하는 거, 그리고 경력을 갖는 거, 직업을 갖는 거, 이런 걸 더 쉽게 만들어주면서 또 making it possible, 그걸 가능하게 해주면서 심지어 누구에 대해서도 with no cooking skills, 요리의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가능하게 만들어주면서 아웃소싱은 전적인 책임으로부터의 해방을 가져왔다. 5번에는 many of the domestic conflicts, 많은 가정의 갈등, 그런 얘기지.
네,
어떤 갈등이냐면 such a large shift, 이런 커다란 변화가, 얘가 주어입니다. Such a 혁명, 이런 커다란 변화가 어디에 있어서 in부터 dynamics까지 묶어야 되겠죠.
네,
Gender roles, 성 역할, 그리고 가정, 가족의 역학 속에서의 이런 커다란 변동은 반드시 반드시 촉발시키는, 큰 변동이 반드시 촉발시키게 되어 있는, 자, 성 역할에 있어 큰 변화가 생겼죠. 그리고 가정 내 dynamics, 역학에 있어서 반드시 어떤 촉발을 시키는 게 뭐야? 갈등이지, 가정 갈등.
네,
그런 가정 갈등의 다수도 해소시켜 주었다. 그런 얘기지.
네,
여자가 음식 만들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그거. 그렇죠?
네,
또 음식 다 만들고 남자들 위주로 처먹은 것도 설거지 하려면 그것도 얼마나 힘들어. 요새는 세상 많이 바뀌긴 바뀌었어요. 뭐 무슨 요리할 게 있으면 뭐 여자들이 할 줄 아니까 여자들이 하지만 설거지 요새 다 남자들이 해. 거의 대부분의 집들이 그건 바뀐 것 같아요. 자, 본문 들어가 볼까요, 이제?
네,
If cooking is, 만약에 요리라고 하는 것이 as A as B, B만큼 A 하다면 그런 얘기죠.
그럼 B만큼 A야 되니까 B를 먼저 해석하면은 The biological anthropologist, 생물 인류학자인 리차드 랭엄이라고 하는 사람이 suggest, 이 suggest는 제시하다란 말도 있고 어떤 사실을 나타내다 이런 말도 있다 그랬어요. 생물 인류학자인 리차드 랭엄이라고 하는 사람이 말한 만큼 그렇게 central to, 어디 어디에 중요하다면, 어디에 중요하다면 human identity, 인간의 정체성, 생물학, 그리고 문화에 중요하다면. 됐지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생물 인류학자인 리차드 랭엄이라는 사람은 요리라고 하는 것은 인간 정체성, 생물학, 그리고 문화에서 대단히 중요하다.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만약에 요리가 그 사람이 말한 것처럼 그렇게 중요한 것이라면 그것은 stands to reason, 이 합리성에 서 있다. 이성에 가까이 서 있다는 말이니까 대단히 합리적이다 그런 얘기지. 가주어고요. 뭐가 당연한 것이냐면 that 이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the decline of cooking in our time. 우리 시대에 요리의 감소가 뭐 하는 것? Would have serious consequences. 상당한 결과를 가질 것 같다. 현대의 삶에. 그게 당연하고. 그리고요. 거기 so는 그래서 이거 아닙니다. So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정말로 그렇다 이거야. So it has. 정말로 요리의 감소가 has serious consequences, 이게 생략된 거죠. 상당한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는 would가 나왔으니까 추측이잖아. 뒤에는 그냥 has 현재형을 썼지. 그러니까 실제로도 정말로 really입니다. Really 정말로 그렇게 상당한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are they all bad? 그거 다 나쁜가요? 요리의 감소가 현대 생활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온 게 다 나쁜가요? 그런 얘기지. 근데 not at all. 전혀 나쁘지 않아요. 전혀 나쁘지 않아요. 아까 우리가 했던 outsourcing of A to B입니다. A를 B에 아웃 소싱 하는 거, 외부 위탁하는 거. 자, 요리의 많은 일을 기업에 위탁시키는 거. 이거 아까 수의 일치 조심하자 그랬지, 그치?
네.
그 일이 relieve A of B 그랬어요. A에게서 B를 덜어내 주었다.
여성들에게 of 이하를 덜어내 준 거지요. 뭐를 덜어냈다는 거예요? What이 나왔네? 것 이거지, 것. Has traditionally been their exclusive responsibility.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들의 전적인 책임이었던 것. 뭐에 대한 책임? Feeding the family. 가족들이 먹을 것을, 가족들을 먹이는 거. 다시 말하면 가족들이 먹을 수 있도록 요리하는 거에 대한 전적인 책임이었던 전통적인 그것으로부터 여성들을 해방시켜 주었다는 얘기죠. 됐지요?
네.
컴마 찍고 ing. 그걸 더 쉽게 만들어주면서 그들이, 여성들이 to work outside, 집 바깥에서 일도 하고 그리고 have careers, 직업을 갖는 일, 그런 일들을 더 쉽게 만들어주면서. 됐지요?
네.
진짜 여자가 남편의 아침 식사도 만들어줘야 되고 저녁 식사도 만들어줘야 되고 이거면 여자가 자기 직업 갖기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
여자도 일찍 출근해야 될 때가 있고 여자도 회식할 때가 있고 야간 근무할 때도 있고 그런데 그거 어떻게 저녁을 그럼 차려줘 그때는. 그렇지?
네.
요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다 해결될 수 있죠. 밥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잖아.
네.
밑반찬 미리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요. 뭐 특별한 찌개거리 같은 거 필요하면 어떨 때 한두 번은 시켜 먹을 수도 있죠. 이게 다 아웃소싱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자들도 직업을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 큰 기여를 한 거죠. It has headed off many of the domestic conflicts. 아까 우리 head off이라고 하는 걸 몸을 벗어나다, 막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막다.
네.
많은 가정의 갈등들이 방향을 바꾸게 했어요. 다시 말해서 갈등들을 가로막았어요. 어떤 갈등? 성 역할에 있어서 family dynamics, 가족의 역동성이지. 아빠는 뭐하고 엄마가 뭐하는 그런 가족의 역학이지.
네.
그 역학에 있어서 이런 변화가 반드시 촉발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가정 내 갈등의 많은 것들을 막아냈다 이거죠. 여기 지금 이러한 변화라고 하는 거는 여자들이 집 바깥에서 일을 하고 직업을 갖게 되는 거. 이게 성 역할에 있어 변화잖아요.
네.
가족의 역할도 아빠는 돈 벌고 엄마는 집 지키고 자식들 돌보고 이 변화가 생겼잖아. 이건 어떤 갈등을 촉발시키는데, 그렇죠? 요새 남자들도 많이 이제 이해가 바뀌어서 여자는 꼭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걸로 많이 바뀌었는데 꼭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여자도 안 벌면 어려운 시대가 또 돼버렸어요.
네.
현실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 자식 키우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결혼 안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 어? 그리고 자기의 이제 어떤 인격권을 알기 때문에 내가 결혼해서 여자로부터 남자로부터 아우 스트레스 안 받고 살고 싶어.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늘었어요. 왜? 내가 혼자 살 수 있는 경제력을 가질 수 있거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일장일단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선생님도 아마 내가 자식들이 없었더라면 그러면 지금만 건물주 하나 가지고 있을걸?
음,
어? 건물주 하나 충분히 가지고 있을 수 있을걸? 거의 매번 여분의 여유자금 플러스 그 이상을 자식들한테 쓴 거죠. 재밌게 해주려고. 어? 막 스키장 데리고 가. 그래서 정식 스키 코스를 밟을 수가 없으니까 1대1 과외시켜. 30만 원 주고. 또 어떨 때는 네다섯 명 모였는데 20만 원씩 주고 해야 돼. 나 그런 적이 있으니까 진짜로. 응? 그거 시켜. 그래서 숙박비 들잖아, 그치?
네,
이게 뭐 돈이 1박 2일도 한 돈 100만 원 막 깨지는 거야. 근데 얘들이 너무 재밌어 하니까. 응? 그런 돈들. 근데 이것저것 얼마나 많이 사줘야 되냐? 가방도 사줘야 되고, 노트북도 사줘야 되고, 또 대학생들에게 노트북 사달래, 또. 어? 노트북 사줘야 되고, 양복도 사줘야 되고, 이런 돈, 저런 돈들이 계속 들어갑니다. 얘네들은 지금 식대 안 들어가지. 우리 때 애들은 식대 들어갔어. 그나마 옛날이라.
음,
어? 학비도 좀 들어가고. 대학 다닐 때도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대학 다닐 때는 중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거하고 차원이 다른 돈이 들어가. 어? 자식들이 자기들이 자식을 낳아서 자기 자식이 자기 나이쯤 됐을 때만큼까지 부모를 이해하는 것 같아요.
음,
자, 넘어가서 보니까 It has relieved other pressures in the household. 그것이 또 덜어주었다는 얘기죠. 아까 우리 relieve, 긴장을 풀어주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자, 가정 내에서의 다른 pressures, 압박도 부담이지.
네,
이런 것들도 덜어내주고 있습니다. 컴마 찍고 ing 나왔네요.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 Longer work days and overscheduled children. 누구를 포함해서?
음,
자, 더 긴 work days는 주중이죠.
네,
그리고 과도한 일정에 시달리는 아이들을 포함한 가정 내의 다른 여러 가지 압박들을 덜어주었습니다.
아이들도 바쁘잖아.
네.
강남은 애들이 진짜 바쁘대요.
음,
그러니까 저학년이면 얘가 이거 끝나고 어디 갈 줄 몰라.
음,
하도 많이 다녀서. 근데 그때그때마다 부모가 계속 얘기해 준다는 거야. 아, 무서운 동네예요. 그러니까 강남에 안 살고도 서울대 연대고대 가면 걔는 정말 효도하는 거야. 어? 강남 부모들이 걔들 어디 보내려고?
음,
서울대 연고대 보내려고 하는 거야. 의대, 치대 보내려고. 일단 기본적으로 보장이 되니까.
음,
그러니까 부모가 잘 벌면, 아유, 근데 아빠가 잘 벌어도 엄마가 뭐 죽는 신용하는 사람도 있었어. 나도 여기 학원 다니는 학생 보니까. 아니, 엄마가 와갖고 막 그냥 뭐, 아우, 아이가 둘인데 뭐, 과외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냥 온갖 죽는 신용 다 해갖고 교회 다니신다 그래갖고 아, 저는 좀 싸게 받을게요. 그랬었어요. 아이씨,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남편이 변호사야. 어? 그 낼만도 하구만. 솔직히 변호사면. 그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아빠가 뭐 땅도 많고, 어? 엄마하고 싸우는 거야.
음,
땅이 많으니까 그 중에 일부를 선교로 바치자. 아빠는 안 된다. 뭐 이런 거. 근데 엄마가 신앙이 좋기는 굉장히 좋은데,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일상적인 생활에서의 그 상식적인 도리를 잘 못할 때가 있어. 오히려. 좀 조심해야 돼, 그런 거. 크리스찬들이 그런 거 잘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 의외로. 근데 크리스천이라고 욕하면 또 안 되는 거지. 더 잘하는 게 많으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는. 기본적으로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보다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술, 담배는 덜 먹잖아. 기본적으로. 술, 담배를 덜 먹으면 그만큼 사회를 좀 덜 해롭게 하는 거, 가족들을 좀 덜 괴롭히는 거지. 어쨌든 그 어머니의 아들은 연세대학교 간호학과 갔어요. 남자인데. 키도 186인가 7 되는데. 등치 무지 좋아. 근데 간호학과를 왜 갔냐? 얘가 원래 의대를 가려고 했거든. 의대 갈 성적이 안 나왔어.
음,
애가 은근히 건방을 떨어. 시험 볼 때 너 서술형 외워갖고 와라. 안 외워갖고 와. 처음 외워갖고 왔어. 아, 96.7점 나왔어. 송도고 다녔거든. 그 다음에 안 외워갖고 와. 80점대 중반으로 떨어졌어. 그 다음부터 물어보더라. 그럼 서술형 안 만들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또 외울 거냐? 했더니 외운대.
근데 다시 또 100점 나오고 막 그랬어요.
음,
근데 얘가 하여튼간 얘는 이제 수능 볼 때까지 다 갔는데 고2, 고3 되면서 루즈해지더라고.
음,
그러니까 당연히 고2를 처음 올라가서 처음 보고 막 그래서 나온 성적 갖고 저는 의대 가서 선교사 하겠습니다 그랬거든. 근데 목표가 바뀐 거야. 간호대학 가가지고 목표는 뭐냐? 로펌 가는 거야.
음,
그래서 의료 분야의 변호사 활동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딱 가지고 간호대학을 간 거야.
음,
걔는 목표 잘 정했지.
음,
아빠가 변호사인데 얼마나 잘 도와주겠어. 어? 아빠 회사에 들어가서 의료 분야 담당 변호사로 일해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집들은 대를 물려서 변호사의 아들이 또 아버지 변호사 사무실을 또 이어서 하고 그러잖아요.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빠가 있는 인맥들이 많잖아. 자, 어쨌든 간에 이 가정 내에 다른 여러 가지 부담들, 압박들을 덜어주었고 우리에게 또 시간을 절약시켜 주었대요. 우리가 지금 다른 여러 가지 추구하는 것들에 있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절약해 주었다. 그런 얘기지. 선생님도 내가 밥을 해 먹고 뭐 이래야 되는 상황이면은, 반찬 해 먹고 이래야 되는 상황이면 지금 내가 이런저런 자격증 따는 거 못 따. 거의 그냥 꼭 좋은 건 아니지만 만들어진 거 먹으니까 만들어진 거. 내가 요 한동안에 제일 가성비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선생님이 즐겨했던 거? 순대야, 순대.
음,
순대 사갖고 와서 딱 3분 정도 데핀 다음에 저녁에 먹으면 젓가락질을 많이 할 수 있잖아.
네,
그래서 괜찮더라고. <laughs> 그게. 집에서 밥 갖고 오는 건 되게 냉동실에 있던 밥이야. 그럼 여기 레인지 돌리는 거지 뭐. 그리고 고추장에 비벼서 김치에 먹어도 되고. 거기다 이제 가끔 소고기장,
음,
뭐라지, 갖다가? 다 그런 거 이용해서 먹고, 어쨌든 만들어진 음식, 빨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밥을 먹는 것도 그렇고, 다른 추구할 일에 있어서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우리한테 시간을 절약시켜 주기도 한다는 거죠. It has also allowed us to diversify our diet. Allow A to B죠. A가 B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에게 우리의 식단을 다양화시킬 수 있게 해주고 있는데 substantially, 상당히 다양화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가능하게 하면서 심지어 even for people with no cooking skill and little money. 요리 기술이 없거나 돈이 거의 없는 사람들도 대해서조차도 뭘 가능하게 했어요? To enjoy a whole different cuisine. 완전히 다른 요리를 즐기는 걸 가능하게 해 주었습니다. 뭐가? 요리를 기업에 아웃소싱 한 것이. 그러니까 요리의 아웃소싱이 가져온 현대 생활의 변화지요. 긍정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All that's required is microwave. 필요한 모든 것. 필요한 것이라고는 고작 뭐다?
음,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된다. 우리 학원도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해결되긴 있어요. 나는 내 개인 사무실을 가지면 원룸 하나 갖고 싶어. 원룸.
음,
개인 사무실에서 필요한 이것저것 좀 간단한 요리도 좀 하고 그러고 싶고, 선생님한테 시간적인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내가 또 꼭 따고 싶은 요리 중에 하나가, 요리 중에 하나란다. 자격증 중에 하나가 요리사 자격증이에요.
음,
내가 요리해서 좀 가족들이 맛있는 거 먹고 또는 다른 사람한테 맛있는 거 먹게 해주고 그러고 싶은 로망은 있어요. 로망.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자, 요거 23번은 그렇게 마무리합시다.
네.
자, 또 24번. 단어.